안녕하십니까. 엔에이치선물입니다. 어, 이번에는 채권시장 하반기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번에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강승원 연구원님 모셔봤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이제 미국채 시장에서 좀 특징적인 흐름이 어, 금리가 내릴 듯 말 듯 하면서 계속 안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연구원님, 저희 미국채 하반기에서는 어떤 포인트를 좀 잡고 살펴봐야 될까요?
어, 네, 말씀하신 대로 되게 조금 지루한 박스권장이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 미국 채권 시장인데요. 저희가 생각하는 핵심은 올해 이제 칠월을 기점으로 해서 칠월, 팔월, 구월 넘어가면서 미국 금리의 박스가 레벨 다운되는 그림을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레벨 다운되는 핵심이 결국은 시장에서 지금 핵심 화두로 생각하고 있는 미국 국채 시장의 수급 부담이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일단 자료부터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일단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 미국이 지금까지 코로나 이후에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미국이 엄청나게 부채를 늘려가면서 직접 보조금을 살포를 했고요. 그 과정에서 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그 부채 문제에 대한 출구 전략이 필요하죠. 지금까지 뭐 예전에 케네스 로고프가 썼던 이번엔 다르다 이런 부채 연구에 대한 보고서에서 핵심은 부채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머징 국가들이 쓰는 디폴트를 내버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흔히 말하는 허리띠 졸라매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가 선진국만 쓸 수 있는 방식인데, 더 부채를 일으켜서 명목 지디피를 칠 퍼센트, 팔 퍼센트 키워버려요. 그러면 지디피 대비 부채는 작아 보이기 때문에 부채 관리가 되거든요. 일시적으로. 이게 왜 일시적으로라는 말씀을 드렸냐면, 어쨌든 부채를 더 낸다는 이야기는 빚을 빚으로 막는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해결해야 돼요. 그런데 어쨌든 옐런과 바이든은 이 방식을 선택을 했고요. 그 증거로 말씀을 드리는 게 육 페이지 왼쪽 차트에 미국의 실업률과 재정 적자를 같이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을 보세요. 미국이 이제 부채에 대한 출구 전략을 고민해야 될 때 어떤 방식을 쓰냐? 미국은 역사상 가장 낮은 실업률을 기록했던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 역사상 세 번째로 큰 규모의 재정적자 확대를 기록합니다. 첫 번째가 코로나, 두 번째가 금융위기였고요. 세 번째로 크게 적자가 늘어났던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미국 정부는 부채 문제의 탈출 전략, 출구 전략으로 더 많은 부채를 끌어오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선택의 가정이 뭐냐?
뭐 요즘에 에이아이가 워낙 잘 나오니까 금방 찾아보실 수 있을 텐데 옐런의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연설 같은 걸 찾아보시면 옐런의 가정은 어차피 금리는 다시 저금리로 내려갈 거다. 그러니 지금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발행한 채권을 다시 저금리로 교체를 해버리면 금리가 기-, 지금 최근에 지수급수적으로 올랐다면 다시 급락할 수가 있죠. 이자 비용이 급격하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문제 해결이 가능해. 그러니 우리는 미국이라고 하는 전 세계 일 등 국가니까 이 부채 문제를 일단은 더 많은 부채를 태워서 명목 지디피를 키우자. 그 다음에 나중에 금리가 하락하면 그걸 이용해서 이자 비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를 선택한 거예요. 결론이 어떻게 됐냐? 틀렸습니다. 작년에 옐런은 인정을 했어요. 본인의 view가 틀렸고 저금리로의 복귀가 늦어질 것 같다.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고, 결국은 부채 문제의 출구 전략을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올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베센트나 트럼프가 적자 문제를 직접 메스를 대고 있죠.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좀 강조드리고 싶냐면 저희가 올해 이제 상반기가 끝났으니까 상반기 장을 한번 종합적으로 살펴보죠. 어떤 게 재밌냐면 저희가 이제 올해 미국 증시 에스앤피 지수 기준으로는 거의 강보합 정도 그치고 있고요. 일월 일일에 미국 텐 이어가 사 점 육공으로 시작했으니까 미국 금리도 고작 십오 비피 정도밖에 안 빠졌습니다. 미국의 대표 자산은 그냥 보합이에요. 그런데 뉴트럴이죠. 어떤 게 롱이었냐? 금, 은, 코인, 그리고 미국 외 주식이 엄청나게 성과가 좋았고요. 어떤 게 숏이었냐? 달러 지수가 숏이었습니다. 올해 상반기를 관통하는 투자 원칙은 미국 예외주의에 대한 숏밖에 없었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작년에 금과 옥조처럼 여겨졌던 미국 예외주의가 올해는 미국 예외주의에 숏을 치는 것이 가장 우월한 투자 전략이 됐어요. 왜 그럴까? 그러면 왜 그럴까에 대한 판단을 위해서는 미국 예외주의가 어디서 왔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미국 예외주의가 기술 패권에서 왔다라고 보는 분들이 계셨는데 올해 기술 패권에 대한 내러티브가 바뀐 게 있나요? 저희 부지불식간에 엔비디아가 다시 미국 시총의 일 등으로 넘어왔고, 미국의 기술 패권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꾼다는 내러티브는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기술 패권에 대한 내러티브가 안 바뀌었는데 미국 예외주의에 대한 숏이 우월 전략이었다? 그 얘기는 뭐죠? 기술 패권이 미국 예외주의의 핵심 근거가 아니었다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부채 주도 성장입니다. 작년까지는 미국이 바이든과 옐런의 선택으로 엄청나게 많은 부채를 일으켜서 이천이십사 년에도요, 미국의 재정 적자가 늘어난 폭은 역사상 아홉 번째였어요. 실업률은 낮은데 적자를 계속 쓰면 명목 성장이 잘 나올 수밖에 없고요. 명목 성장이 잘 나오면 명목 자산 가격들은 급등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올해는 이것들을 꺾어내는 게 정부의 목표가 됐다고.
어, 옐런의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판단으로 현재 미국 이자 비용은 잘 아시겠지만 국방비를 넘어섰다라는 거는 육 페이지 오른쪽에서 잘 보실 수 있고요. 이 속도가 유지되면 십 년 안에 전체 재량 지출보다 이자 비용이 많아질 겁니다. 빚을 갚기 위해 빚을 내는 그 그림에서는 미국도 부채 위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머스크는 상징적인 인물이고요. 도지가 실패했으니 실패했다가 아니라 올해는 어쨌든 부채의 증가율을 꺾어내는 게 미국 정부의 목표가 될 거고, 그동안 부채 주도 성장이 둔화된다라는 게 미국 예외주의 퇴조의 배경으로 봐요. 그래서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큰 그림에서 트럼프의 트위터에 집중할 게 아니라 미국 정부의 큰 그림이 뭐냐, 아, 올해는 부채 증가율을 꺾어내는구나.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정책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실제로 여기 잠깐 봐주시면 칠 페이지 왼쪽 차트인데 최근 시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차트가 미국의 달러 지수와 십 년 금리가 이제는 완전히 상관관계가 붕괴됐죠. 잘 아시겠지만 미국의 경제가 좋으면 달러가 강하고 안 좋으면 달러가 약하고 뭐 당연한 이야기인데 올해 디엑스와이는 완전 숏이었는데 금리가 버텨버려요. 왜 이러냐? 그 얘기는 지금 미국 금리가 미국의 성장과 물가를 반영하는 게 아니라 신뢰의 문제, 부채 위기. 이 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더 늘려버린 이 상황에서 어떻게 출구 전략 쓸 거냐, 부채가 유지 가능하냐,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시장을 보셔야 되는 건데, 일단은 오월 말까지, 오늘 저희가 녹화 중인 유월 초까지는 시장에서는 감세냐 관세냐가 막 뒤섞여서 아직까지는 이 문제에 대한 명확한 그림이 안 보이는데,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칠월부터는 그림들이 분명해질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우선 저희는 미국의 관세 정책이 철저하게 증세라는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이미 뭐 한 달 정도 지났지만 월마트나 아마존이 관세 때문에 가격 올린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바로 전화해서 Eat the tariff, 니들이 관세를 내라. 그러니까 이것이 증세라는 거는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그림은, 십오 시나리오는 영국한테 십 퍼센트의 관세를 협상을 매겨, 맺죠, 이미. 영국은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우호 국가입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시작되고 나서 가장 많은 미국채를 매수해준 국가가 영국이고요. 중국이 매도한 규모보다 훨씬 더 많은 채권을 사줬고, 심지어 경상수지 계정에서도 선진국 중에선 거의 유일하게 미국한테 적자 봐요. 미국 입장에선 영국한테 흑자 봐요. 그런 나라한테, 금융수지로도 경상수지로도 미국한테 돈을 주는 나라한테도 십 퍼센트의 관세를 협상했다는 이야기는 적어도 십 퍼센트 관세가 미니멈일 거라고 봅니다. 중국한테 관세를 얼마 매기냐에 따라서 실효 관세율이 달라질 텐데 대략 저희는 십칠 퍼센트 정도가 지금 되고 있고, 그렇게 보면 관세 수입이 연에 한 삼천사백억 달러 정도가 들어올 거라고 봐요. 그리고 지난주에 씨비오에서 보고서를 좀 업데이트를 했는데 재밌습니다. 향후 십 년간 이번에 감세 정책에 포함된 triple B 법안이 올라와 있는데 향후 십 년간 그 감세 정책이 약 이 점 사조 달러의 재정 적자를 늘린대요. 근데 같은 날 다른 보고서에서 그런데 관세 수입은 십 년간 재정 적자를 이 점 팔조 달러 줄인답니다. 감세랑 관세는 같이 가는 거예요. 동전의 앞뒷면 같은 겁니다. 합쳐보니 십 년간 사천억 달러의 재정 적자를 줄이는 이슈죠. 저희는 사월부터 의미 있게 관세 수입이 잡히기 시작했기 때문에 팔월 달 국채 발행 계획 발표에서 미국의 채권 발행 규모가 축소될 거로 봐요. 이건 기술적인 겁니다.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세출과 세입의 차액을 채권으로 충당을 하는 거잖아요. 없던 세금이 늘어났으니 그만큼 국채 발행이 줄어들 거라고 보고요. 팔월 첫째 주에 관세를 왜 했는지가 저희가 목격할 거로 보고 있고, 거기다가 단기채 위주로만 발행을 할 겁니다. 저희가 이미 코로나, 그러니까 제로금리 때 발행했던 채권들이 만기가 속속하게 돌아오게 됐고요. 올해 만기 돌아오는 오 년짜리 채권은 종목 교체할 때 아무것도 안 해도 금리가 무려 삼백육십 비피 이자 비용 올라가요. 십 년은 이백 비피. 지금 장기채를 먼저 혹은 많이 발행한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지금은 단기채 위주로 발행을 할 수밖에 없을 거고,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금융규제 완화에 대해서도 시점을 특기를 했죠. 베센트가 여름경에 칠, 팔월 달이겠죠? 한다고. 지금 재밌는 게요. 미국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인데 미국 은행들의 예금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 년 금리는 사 퍼센트가 넘고요. 자본 규제를 완화해서 은행들 입장에서 채권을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되면 예금금리가 조달금리죠. 약 이백오십 비피 이상의 아비트라지 거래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한 달 전이었나요? 에프티 같은 데서는 뭐 최대 이조 달러 이상 매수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건 조금 과한 추정치 같고, 저희 추정치는 최소 이천억 달러에서 오천억 달러 가까이가 매수 가능하다라고 보면, 그러면 이제 관세만 해도 삼천오백 개 가까이 상업은행의 수요 확대뿐만 하더라도 이제 삼천 개에서 이천 개에서 오천 개 중간값 대충 삼천 개 정도 생각하면 두 개만 하더라도 육천억 달러 이상의 수요 확보 발행 축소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빠르면 유월 혹은 이제 칠월 달에 큐티는 종료될 거라고 보는데요. 큐티가 뭔가요? 국채를 연준이 상환받는 거죠. 상환받는다라는 게 그 누구한테 받겠어요? 발행한 애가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정부가 발행하죠. 큐티를 연준이 하면 정부는 큐티 상환용 국채라는 걸 따로 발행을 합니다. 큐티를 종료하면 큐티 하는 만큼 채권 발행 규모가 줄어버려요. 그러면 유월달, 칠월달에 큐티 축소되고 큐알에이 발표에서 그거 줄어들 거고, 거기다가 세금 더 거친 걸로 채권 발행 줄어들 거고, 거기다가 상업은행들 금융규제 완화가 여름경이고 칠월달, 팔월달에 수급 이슈가 크게 완화가 될 개연성이 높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칠 페이지 봐주시면 최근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이제 채권 애널리스트들이나 채권 매니저분들이 예전에는 미국 경기에 대한 포커스가 뭐 예를 들어 칠, 팔 수급이 이였다면 지금은 수급이 답니다. 달러와 완전히 붕괴된 움직임이나 경기 외 요인인 텀프리미엄이 taper tantrum 사태 이후 최고치예요. 지금 미국 채권 시장은 수급이 전부였는데 이 부분들이 칠, 팔, 구에는 꺾일 거라고 보고요. 어, 봐주시면은 올해 들어서 거의 한 오륙십 비피 이상 수급 때문에 금리가 올라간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이 부분이 삼 분기 때는 되돌려줄 개연성이 몹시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칠, 팔, 구의 경기 데이터도 되게 중요하죠. 저희가 어떤 생각들을 좀 하냐면 어, 여기 잠깐 봐주시겠어요? 잘 아시겠지만 일 분기 데이터는 워낙 왜곡이 컸어요. 왜냐하면 관세를 부과한다고 이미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관세 부과 전에 선제적인 조달이 있었죠. 지금 보시는 게 미국의 상품 수지인데 관세 전에 상품 수지 적자 폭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줄어들어요. 이게 뭐죠? 관세 전에 미리 수입을 땡긴 거죠. 재고를 미리 땡긴 거예요. 그러면 재고만 땡겼냐? 재고 투자만 먼저 했냐? 재고를 누군가가 쌓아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올해 일 분기에 섹터별로 고용을 봤더니 도소매업이 고용이 제일 많습니다. 도소매라고 하면 왠지 저희가 듣기에 그 retailer, 물건 파시는 분들 떠올리시겠지만 그 안에서 창고 보관, 웨어하우스가 있거든요. 얘네들이 작년 대비 여덟 배 넘게 늘었어요. 그러니까 일 분기에 재고 투자 먼저 했고 누군가는 공, 그 창고에 쌓아야 되니까 고용도 거기서 많이 이루어졌고, 소비도 올해 삼월 달에 소비 기여도 일 등이 압도적으로 자동차였습니다. 미국 같은 성숙국가에서 내구재 소비가 압도적인 일 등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결국 이것도 관세 인상 전에 선제적인 소비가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선제적인 재고 투자, 선제적인 조, 그 고용, 선제적 소비가 있었으니 중국에서 미국으로 넘어오는 물량들이 급등했다가 떨어져 있죠. 이런 거예요. 관세가 올라갈 걸 알면 여러분들이 씨에프오라고 생각하면 미리 땡겨야겠죠? 근데 미리 땡겨놨어. 땡겨놓고 나서 지금부터 협상이면 일 분기에는 먼저 사는 게 유리, 지금부터는 늦게 사는 게 유리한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부터는 어떤 생산활동에 기본적으로 약간의 휴지기가 있을 거로 보고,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미국과 중국의 첫 무역 분쟁 때 관세 부과가 실제 하드 데이터까지 연결되는데 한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사월 달에 관세 부과가 있었으니까 칠월 달 이후에는 데이터가 하드 데이터도 둔화될 개연성이 몹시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럼 칠, 팔, 구에 몰려요. 수급 둔화가, 수급 우려가 완화가 되는 부분이랑 일단은 관세 부과의 하드 데이터 꺾이는 효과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가 사 점 오공 같은 지겨운 레벨에서 계속해서 버티고 있지만 칠, 팔, 구에는 그것들이 금리가 하락할 개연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나 저희 하우스 엣지 콜은 물, 물가인데 의외로, 의외로 지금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올라갈까봐 무섭다라고 이야기하는 기관은 연준이 메인이에요. 연준 말고 시장은 이미, 그리고 학계도 관세 부과로 인한 경기 둔화에 포커스가 좀 더 가 있습니다. 이십구 페이지 왼쪽에 요 파란색 선이요. 비이아이 이 년입니다. 이 년 기대 인플레예요. 이 년 기대 인플레가 뭐죠? 이 년간의 연평균 기대 인플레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올해 물가 기대값, 내년 물가 기대값을 평균한 숫자죠. 이게 왜 중요하냐? 모두가 알아요. 관세를 부과하면 올해 물가는 올라가지만 경기가 안 좋아져서 내년 물가는 꺾일 수 있다. 그러면 올해 물가 올라가는 힘과 내년 물가 내려가는 힘의 평균이 이거 이 년이잖아요. 근데 사월 달에 오히려 해방의 날 이후 이게 떨어지죠. 그 얘기 뭐냐면 이미 채권 시장은 올해 물가 올라가는 힘보다 내년 물가 내려가는 힘에 포커스가 이동되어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의외로 그리고 삼십 페이지 봐주시면 어, 이 년 전이죠. 파월이 마치 세미나를 하듯이 물가에 대해서 나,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물가는 세 가지로 분류한다. 상품 물가, 주거비 물가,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주거비 제외 근원 서비스 물가가 정말로 진실되게 수요개념 물가를 이야기하는 거라 나는 이것만 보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작년엔 이게 반등해서 좀 무서웠는데 올해 보시면 오히려 낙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애틀란타 Fed에서 추정하는 주거비 제외 근원 서비스 물가는 이제 이 퍼센트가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의외로 모두가 걱정하지만 지금 물가 궤적은 굉장히 빠르게 안정화되고 있고, 특히나 관세를 저희가 상품에 부과하지 서비스에 부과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근원 서비스 물가가 안정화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도 관세 부과를 한 것이 물가를 급격하게 올리지 않았던 게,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이천십일 년에 국제유가가 막 급등해서 물가가 올라가서 금리를 미국이 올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논의가 있을 때 버냉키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공급 측 물가가 쇼크가 오면 사람들의 소득, 소비, 소득이 일정할 때는 소비가 준다. 이거에 대해서는 일시적이라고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뭐가 재밌냐? 십 년 뒤인 파월이 이천이십일 년에 똑같은 얘기하죠. 러우 전쟁과 코로나로 인한 물가 쇼크는 일시적일 거라고. 버냉키는 맞았고요. 파월은 틀렸습니다. 왜? 똑같은 공급 쇼크인데 왜 누군 맞고 누군 틀렸죠? 버냉키의 가정이 뭐냐면 소득이 일정할 때. 코로나 때는 엄청나게 보조금이 쏟아져 들어왔기 때문에 가격을 올린, 올려도 소비가 줄지 않았어요. 소비가 줄면 물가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영, 서스테이너블하게. 지금은 어떤가요? 이천십팔, 이천십구 미중무역 분쟁이 일 차로 열렸을 때도 관세 부과로 인한 물가 상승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소비가 꺾였으니까. 저희가 판단하고 있는 건 미국 경기가 작년까지는 과열 구간에서 정상화 혹은 약간의 둔화 정도를 보면 공급 측 샥을 다 견뎌낼 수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칠, 팔, 구, 삼 분기에 물가도 어, 흔히 말하는 관세 효과가 그렇게 강하진 않구나를 느낄 것 같고요. 실제로 보시면 최근에 미국의 명목 성장률 전망치가 사 점 삼 대 정도 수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국 텐 이어가 사 점 오라는 얘기가 미국의 성, 명목 성장도 높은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지금은 전적으로 수급 재료인 거고, 수급 재료만 없어져도 일단은 사 점 삼 정도까지 내려와야 되는 거고, 거기다가 물가 서프라이즈 지수가 지금 이천십오 년 이후 최저치인데 미국의 물가 서프라이즈 지수는 미국 물가의 육 개월 정도 선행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올해 하반기 가면 의외로 미국의 물가가 꽤 안정적일 거라는 판단으로 시장의 흐름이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어떤 생각하냐면 어, 내년에 미국 지금 현재 관세 부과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의 내년 물가 전망치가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내년 사 분기 평균이 이 점 이 퍼센트래요. 그럼 내년 물가가 영 점 일만 떨어져도 내년에 연준은 물가 목표 달성 가능한 거 아닌가요? 이미 유럽은 이번에 일 점 구 퍼센트 물가를 봤죠. 지금 주요 선진국 중에서 한국도 이미 이 퍼센트 물가 왔잖아요. 그게 뭐냐면 내년에는 미국이 물가 목표 달성이 가능하네. 그러면 미국의 중립금리까지는 금리 인하를 해야겠네. 지금 미국의 중립금리가 얼마야? 연준 추정치가 지금 삼 퍼센트예요. 그럼 시장에서는 삼 분기 때 수급 이슈가 완화되고 경기가 뭐 저희는 드라마틱한 샥을 보진 않습니다. 정상화, 물가가 하향 안정화되면 중립금리로까지의 인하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 생각은 뭐 내년까지 중립금리 삼 퍼센트니까 여섯 번 해야 되잖아요. 올해 세 번, 내년 세 번 정도가 뭐 합리적인 시나리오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가 칠월 팔일에 관세 유예가 종료가 되고요. 저희가 사월달 해방의 날 한번 봤었죠. 이게 관세를 어떻게 부과할지 정치적인 노이즈도 있기 때문에 감히 이건 예측의 범주를 벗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칠월 달에 또 엄청나게 관세 부과를 한다거나 엄청나게 경기가 망가져 버리면 칠월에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으로선 베이스는 구월이지만, 그래서 그거를 감안했을 때 구월이 베이스긴 합니다. 근데 만약 관세 협상이 완전히 빠그러지면 칠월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올해 칠월이든 구월이든 그건 정치적인 선택인 것 같고, 시작하면 세 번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내년 물가 목표가 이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일만 떨어져도 물가 목표 달성이 시장의 화두가 될 거다. 그럼 중립금리로까지의 인하가 시장이 반영할 거고, 사 퍼센트까지는 fair value가 될 수도 있고, 일단 시장은 언제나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undershooting이 나오기 때문에 올해 일단 연, 연말까지 삼 분기 저점 타겟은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십 년을 열어두고 있고요. 다만 어쨌든 인하가 시작되면 단기 금리가 훨씬 더 빠르게 하락하기 때문에 커브는 steepening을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미국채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 가장 이제 인상 깊었던 부분은 최근 구-, 미국채 시장에서 이제 수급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주셨고, 이 수급 부담을 완화하는 데 있어서 뭐 연준의 큐티 종료나 관세 인상이나 이제 미국 은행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이 수급 부담을 굉장히 눌러줄 것으로 보고 계셨고요. 그리고 또 물가랑 성장이라는 측면에서 봐도 어 이제 하반기에는 어 최소 두 번 혹은 최대 세 번까지 금리 인하가 가능할 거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일 부는 이렇게 미국채 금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잠시 쉬었다가 저희는 이 부 한국 국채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